네, 매월서 떴네요, 진짜. 네, 매월서 백 호. 그럼 한번 카나에이의 작은 동물과 즐거운 소풍 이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가지 유니온 개선이라든지 유아이의 개선이 되긴 했는데 너무 없지 않나요? 요거 칠월에 대규모 업데이트가 있긴 한데 이거 한 달을 기다려야 된다고요? 인플레이션도 이렇게 일어나는데 이번 매월서 자체가 아예 마음에 들지가 않긴 합니다. 자, 업데이트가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혹시 몰라요. 벨페 자체는 다음 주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음 주에 패치 노트를 한 번만 기대를 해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카나에의 작은 동물들 나온다고 하는데 아, 기대가 안 된다 진짜. 그래도 그건 좋은 것 같아요. 가방에 검색 기능 추가된다고 하는데 저 맨날 요거 코디템들 보면은 못 찾아가지고 제가 한 캐릭터에서 검색하는 기능 말고 전체 캐릭터를 검색하는 기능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디다 넣어놨는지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칠월에 얼마나 큰 이벤트를 하려고 이렇게 이벤트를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근데 저는 요 콜라보 이벤트를 하는 거에 그냥 감사를 하, 하다는 말을 좀 하고 싶긴 한데 시기가 좀 적절하지 않았다고만 느끼고 있어요. 구성품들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요거는 머리띠고요. 요거는 모자, 그 다음에 요거는 칭호 훈장, 그리고 요거는 의자인데 요 팬케이크는 마음에 드는데 요 토끼하고 고양인가? 얘네는 마음에 안 들어요. 그리고 카나에이의 작은 동물 십사 일 출석 이벤트입니다. 출석 이벤트도 십사 일을 하는데 뭔가 이번 출석 이벤트는 굉장히 짜요. 그리고 매일매일 보스 현상 수배, 요 이벤트들 거의 매년 거의 한두 번씩 한 것 같은데 요런 이벤트들 보면은 군단장 아이템을 얻는 이벤트를 주긴 했는데 이제 직과금 상품인데요. 블레어 살롱 헤어 패키지입니다. 본매에서 팔았던 건데 얼마 전에 삼만 원짜리네요. 아, 이쁘긴 한데 고민되긴 합니다. 생각보다 비싸서. 그리고 뉴 칠 일 출석 크리스탈 패키지인데요. 요즘 크리스탈만 모아두는 게 좋지 돈을 질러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좀 마음이 아픕니다. 세 번째는 카나헤이의 작은 동물 코디 패키지입니다. 요런 코디 자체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건데요. 모티브가 되는 코디가 하나 있죠. 요게. 이게 보면은 똑같아요. 모자 보면은 이 문양하고 다 색깔 다 빼고 여기다 핑크색 입히고 그냥 이거 두 개 찍 그어 놓은 다음에 하면은 카나헤이 완성이에요. 딱 이걸 콜라보라고 하면은 저는 솔직히 당연히 실망감밖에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다음 번으로 넘어갈게요. 카나헤이의 작은 동물 팩, 패키지라고 하는데 솔직히 삼천구백 원짜리 주고 요거를 굳이 사고 싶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카나헤이의 작은 동물 스타일입니다. 다이아로 이 가차식 뽑기인데 이것도 굳이 할 필요를 굳이 느끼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피닉스 바운드도 이거 미니게임이죠. 어, 코인, 아, 다 코인 얻는 게임이야. 다 코인 얻는 게임. 코인 상점이고 이것도 자동 전투 시간으로 해서 경험치 얻는 게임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유니온 개선이니까 유아이 개선 말고 또 추가되는 게 있는지 좀 볼게요. 어, 전투 지도가 또 늘어났어요. 와, 드디어 이거 개선됐습니다. 야, 드디어 생긴다 이거. 유니온 사 번도 생겼어요 진짜. 요거는 좋네요. 요거는. 유니온 레이드는 솔직히 요거 할 건 그냥 한꺼번에 여러 개 넣게끔 만들어주지. 그냥 유니온 레이드는 그냥 넘어갈게요. 그리고 jewel 관련 개선입니다. 자동 합성 옵션이 세분화됐다고 하는데, 근데 무조건 연출 건너뛰기로 만들어 놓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쭉 개선밖에 안 해주는데 요즘 개선보다는 밸런스 패치 그런 게 더 중요할 것 같은데 좀 반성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업적 랭킹이 추가됐다고 하는데 이 랭킹 추가되는 건 좋은데 그럴 거면 차라리 업적에다가 추가를 넣어놓으면은 사람들이 좀 의욕이라도 내서 더 올리려고 했을지도 몰라요. 티어 자체가 마스터로 바뀌었네요. 나 이제 마스터네. 그리고 좀 이런 것들 보면은 오래된 계정들이 더 유리하게끔 만들어 주거나 아니면은 한 계정으로 하게끔만 이렇게 해놓는 게 낫지, 이런 식으로 업적작 해가지고 딱 올리는 식으로 하면은 진짜 꼼수 쓰는 느낌이 들긴 해가지고 차라리 이런 거 방지해 놓는 게 전 나을 것 같아요. 차라리 이런 곳에 코디를 넣어주세요. 코디를. 아, 그리고 요거 코인 넣어주니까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그리고 가방이 개선된다고 하는데 요거는 검색 기능은 진짜 아까도 말했듯이 그냥 전체적으로 좀 검색할 수 있는 시스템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 진짜. 그리고 창고도 개선이 된다고 하네요. 가방 정렬이 이렇게 순서와 동일하게끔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T상점도 미리 보기가 개선이 된다고 하네요. 근데 그 외에는 그렇게 없네요. 간단하게 개선을 해주는 것 같은데 조금 더 유저분들의 소통에 집중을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시세값이, 시세라기보다는 아이템 값 인플레이션이 진짜 장난이 아니긴 하죠. 요즘 가격들 보면은 진짜 박살나긴 했더라고요. 하프부터 시작해가지고 앱솔까지 강화를 굳이 할 이유가 없어졌을 정도로 시세가 완전히 무너졌달까나요? 원래 예전에 창은 좀 비싸게 나오긴 했는데 다른 것들 보면은 유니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레전더리 템들이 다 사십억대까지 내려왔어요. 요즘 레전더리가 육십억. 그러면 이거 쓰다 버리는 용도로 생각만 해도 이거 대충 삼십오억 정도가 남는 거예요. 이거 강화하는데 든 비용이 십만 원 이상이 넘었을 텐데 강화 패키지 값도 못 받는 거예요. 패키지 값을 쓰고 거기에 강화하는 비용까지 들었을 텐데. 그리고 앱솔랩스 시세 자체도 그렇죠. 요즘 보면은 앱솔랩스 시세 자체가 이것도 다 내려왔어요. 자, 하드 데미안을 깨려면 예전에는 열 명이서 노력을 해서 가서 딱 깼는데 이제 무가치할 정도로 장신도 얻기 쉬워졌고 코인도 얻기 쉬워졌고 그만큼 내실도 올리기 쉬워졌어요. 몇 주가 안 지났는데 그 인플레이션이 일어난 게 너무 심각하게 일어났어요. 그 이게 업적이었죠? 이 업적이 나오고 나서 그게 더 가속화가 되긴 했어요. 여기 보면 패키지에 맨날 이런 큐브 패키지 파는데 요걸 살 필요가 없어요 지금. 요걸 사실 뭐하러 질러 진짜 돈 아깝게 쓰지도 않는데 지금. 시세 나락가는 이유 중 하나가 소통이 적은 것하고 또 하나는 패치의 부재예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 레전드 분들이죠. 애초에 올문장 하신 분들 있잖아요. 올 문장을 맞춰서 보스를 가요. 보스를 갔는데 굳이 안 맞춰도 잡을 수가 있어요. 질 어느 정도만 넣으면은 그냥 격파가 돼. 근데 다음 패치가 바로바로 안 나와가지고 spec up 할 이유가 없어졌어요. 대충 하루에 오백 이상 그냥 넥슨에다 지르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런 분들도 있었는데 그런 분들을 혜택을 안 준다? 성장하는 의미도 없고 가치도 없고, 그럼 당연히 스펙 다운을 하거나 게임하는 맛이 떨어지니까 당연히 게임을 접게 돼요. 저희는 그 본매라는 가이드가 있는데 다 보고 따라가면 되는데 그거 못 따라가는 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냥 가져오면 되는 거니까 우리가.